친구들 안녕? 케빈이에요. 오늘은 짜잔! 아이스크림 쌓기 게임 더블콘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이 게임은 삼십칠 개월 이상 사용이 가능하고요. 최소 두 명에서 최대 네 명까지 이 게임을 즐길 수가 있대요. 뒷면을 살펴볼게요. 뒷면에는 놀이 방법과 구성품이 나와 있어요. 구성품은 아이스크림 열두 개, 스쿠프 한 개, 메뉴 시트 한 개, 받침대 하나, 콘 두 개, 콘 스티커 두 장, 마지막으로 받침 스티커 한 장이 들어있네요. 놀이 방법은 스쿠프로 아이스크림을 들어 올려서 콘 위에 하나하나씩 차곡차곡 쌓아주면 돼요. 놀이 방법은 여러 가지인데 첫 번째는 둘이서 서로서로 콘을 손에 들고 교대로 아이스크림을 쌓아주면 돼요. 마지막까지 아이스크림을 쓰러뜨리지 않는 친구가 승리해요. 그리고 스피드 아이스크림 쌓기 게임이 있는데 아이스크림을 쓰러뜨리지 않고 여섯 개를 먼저 쌓는 친구가 승리하는 거래요. 그럼 상자를 열어볼게요. 짠! 캐빈이 준비 완료됐어요. 먼저 사용 방법을 알려줄게요. 이게 스쿠프예요. 스쿠프로 아이스크림을 넣어주고, 자, 콘에다가 하나씩 올려주고 요 위에 부분에 하얀색 부분 눌러주면 아이스크림이 빠져요. 이렇게 해서 짠! 쌓아주면 돼요. 하나만 더 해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주면 돼요. 그럼 바로 캐빈이 친구와 함께 플레이를 해볼게요. 고고! 먼저 받침대에 콘을 하나 올려놓고 순서대로 아이스크림 하나씩 쌓아서 떨어지는 친구가 지는 게임이에요. 자, 그러면 순서 정하기 가위바위보! 으크. 자, 먼저 친구가 먼저. 자, 친구, 친구, 친구 지금 잘 모르네. 그냥 넣고 올릴 때 하얀색 버튼을 눌러주면 돼요. 음, 뭐 초반이니까 나는 바닐라. 슉. 자, 친구 차례. 음, 아직은 이번엔 초코.
야. 어, 됐다. 오, 네 개 쌓았어요, 네 개. 떨어져라. 음, 다섯 개. 이번에는, 이번에는, 아, 이 색깔 이쁘다. 요거. 어, 안 잡혔다. 야! 됐어, 됐어, 됐어. 조심히. 어, 됐다. 지금부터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슉슉슉, 슉슉슉. 와, 친구가 공격을 했어요, 케빈한테. 오, 됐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개 쌓았어요. 과연? 오, 오. 야호! 오! 케빈이 하기 전에 아이스크림이 떨어져서 이번에는 케빈 승리예요. 오! 이번엔 두 번째 경기. 두 번째 경기는 친구랑 각각 콘을 하나씩 들고요. 먼저 여섯 개를 쌓아 올리는 친구가 승리할 거예요. 스쿠프가 하나밖에 없어서 이번 게임은 손으로 아이스크림을 쌓아 올릴게요. 자, 받침대도 필요 없고 스쿠프도 저리 가고. 자, 자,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자, 준비. 자, 친구도 먹고 싶은 아이스크림을 골라서 많이 빨리 쌓아주면 돼요. 시작! <laughs> 뭐지? 오, 그렇지. 역시, 오, 욕심이 강하면 안 돼. 자, 오, 뭐지? 네 개. 와, 친구가 케빈보다 조금 똑똑했어요. 이렇게 바로바로 이렇게 쌓아가지고 한 번에 콘을 올려줬어요. 이번 판은 친구 승. 으. 마지막 경기는 음, 친구랑 십 초의 시간을 줄 거예요. 콘을 받침대에 넣고 스쿠프를 이용해서 십 초 동안 가장 많이 아이스크림을 쌓는 친구가 이번 게임의 승리예요. 그럼 순서를 정하기 위해 가위바위보를 할게요. 가위바위보! 예! 자, 음, 케빈은 나중에 할래요. 친구가 먼저 해요. 자, 콘 하나는 빼주고 스쿠프 두고. 자, 정확히 십 초예요. 준비, 시작!
이효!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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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오, 십 초 빠르죠? 친구는 두 개의 아이스크림을 쌓아 올렸어요. 자, 이번에는 케빈 차례. 음, 하하하하. 케빈이 이길 수 있다. 음, 하하하하하하. 자, 케빈도 마찬가지로 시작을 해주면 돼요. 준비, 시작! 으차. 자, 케빈은 급하지 않게. 그렇지. 어이구. 오, 딱 맞춰서 세 개! 케빈 승! 오! 오늘은 아이스크림 쌓기 게임 더블콘을 가지고 놀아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재밌거나 흥미로운 놀이가 있으면 이 영상 댓글에 남겨주세요. 케빈이 플레이 해줄게요. 그럼 안녕!